여기는 지금 헤이스팅스에 왔습니다. 헤이스팅스인데 지역은 헤이스팅스 네이피어 지역인데 애쉬 리지라는 와이너리에 들렸어요. 와인을 시음하고 있습니다. 바로 들어오다 보니까 옆집이 베비치 와이너리고 여기는 애쉬 리지가 더 평점이 높게 나와 있어서 들러서 시음을 하고 있어요. 아주 깨끗하고 손님은 너무 없습니다.
Yeah, I noticed before you didn't have this with some, just in case you don't see that more information in here of the wines that we're trying as well.
예.
Yeah. Okay, so next one up is Nelly Noir. So this is going to be a chill red. So out of the fridge. Okay.
넬리 누아.
Nelly Noir. So this one is named after one of our pet cows that we have. We are organic vineyard over here, so we have some sheep and some cattle that will be living around the vines, eating the grass, the leaves of the vines. Yeah. So Nelly is one of our pet cows that we have. Yeah.
넬리 누아. Pinot Noir, I heard, but Nelly Noir.
It's not Pinot Noir.
Yeah.
It's not Pinot Noir. It's 90% Syrah, 10% Malbec in here.
Ah, yeah.
Okay. So the Syrah that we're using is a clone that has really low tannins in the skins that is allowing us to do a light-bodied, easy drinking red wine. Okay. And that's why we decided to do something like this.
Okay.
So you get a little bit of sweet spice coming through, milk chocolate and red berries flavors coming through here. So, yeah. Okay.
오케이. 넬리 누아는 처음 들어보는. 자, 적포도주입니다. 넬리 누아라는 적포주입니다. 여기 네이피어의 해 뜨는 명소에 왔습니다. 구글에 있는 네이피어 Sunrise at Napier Beach 여기에 왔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왔는데 오늘은 구름이 좀 많이 있는 날이라서 해가 둥그렇게 떠오르는 건 보지 못하고요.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서 붉게 기운이 올라오는 거를 보고 갑니다. 이제 한국 갈 날도 한 일주일 남짓밖에 안 남아서 그러니까 이 네이피어하고 기스본하고 꼬르만델 세 군데 남았습니다. 여기 아름다운 네이피어 바다입니다. 헤이스팅스 다운타운에 한번 와봤어요. 그리고 쭉 헤이스팅스는 와인의 도시라고 그러는데 와인과 음식의 도시. 여기 다운타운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진짜 다른 데보다도 음식점은 많은 것 같아요. 거기서 여기 와인을 판대요. 헤이스팅스 다운타운입니다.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네이피어 바다에 여기가 오, 진짜 바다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맨 끝에 와서 바다 끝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와, 이따가 저쪽에 저기도 한번 가서 후사용 사진을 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바닷물에 빠지는 느낌? 그런 느낌 난다. 그리고 막 배 타고 가는 느낌? 그런 거 나는데요. 여기 네이피어의 viewing point, 바다를 보는 포인트. 여기가 네이피어의 그 관광 안내소입니다. 여기가 시내라고 그러는데요. 여기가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네이피어 관광 안내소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바로 아침에 왔던 일출 보는 바닷가입니다. 이 바닷가가 예쁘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보는 게 waterfront인데, 요 하얀 건물 있죠, 요거. 여기, 요거 제가 왜 설명드리려고 하냐면, 요 앞에 쭉 나가면, 저 끝까지 가면 걸어갈 땐 잘 모르는데, 거기가 서 있으면은 배 타고 가는 느낌이 엄청나게 납니다. 파도가 올 때마다 엄청 심하게 앞으로 전진하는 느낌이 나요. 이거 어디 바닷가 있으면 꼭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거고, 그 밑에 보면 요 지금 저 waterfront 옆에 작게 뭐예요, 모래사장 쪽으로 진짜 바다랑 부딪히게 해놨는데 거기 가면 완전 죽음입니다. 거기 가면 가만히 서 있어도 멀미 납니다. 한 5분 서 있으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멀미 나고 싶으면 거기 한번 꼭 체험해 보시라고 강추드립니다.